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제가 오늘 해볼 게임은 덴신마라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4월 2일 어제 오픈했고요. 덴마, 신도림, 마왕이 되는 중2야라는 인기 웹툰 3종 세트를 기반으로 만든 게임이에요. 저도 덴마, 신도림은 재밌게 즐겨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스테이지 진행부터 보시겠습니다. 기본 컨텐츠죠. 전투 시작을 하시면은 일단 자동으로 진행됩니다. 스킬도 확률로서 계산해가지고 자동으로 발사를 해요. 유저가 컨트롤하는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전투적인 부분에서는. 그리고 그래픽은 제가 굉장히 좋아하죠. 도트 그래픽입니다. 제 개인적인 점수는 10점 만점에 9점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일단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들이 이 도트 그래픽으로서 표현됐다는 게 너무 귀엽기도 하고요. 제가 원래 좋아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게임은 특징적인 게 이 전투 화면에서 스킵이 가능합니다. 이 스킵 버튼 누르시면은 스킵을 할 수 있는데, 이 스킵 버튼이 스테이지 외에도 전투가 필요한 컨텐츠는 전부 다 스킵이 가능해요. 그래서 이 게임이 좀 웃긴 게 메인 화면을 보시면은 뭐가 많죠? 이 게임이 방치형 게임인데 해야 될 일이 정말 많습니다. 일단 <laughs> 제가 그거 보고 정말 웃겼었는데, 정글 탐험해야 되고요. 작업장 가서 작업해야 되고요. 자원 던전 가서 자원 캐야 됩니다. 골드 광산 가서 골드 캐야 되고요. 영웅의 길 가서 영웅의 조각 받아야 됩니다. 영혼석 마탑은 제가 아직 안 가봤고요. 월드보스, 길드, 웹툰 던전, 그리고 또 이게 끝이 아니에요. 던전 화면에 보시면 여기 원정대라고 있는데 이 주사위를 50개나 줍니다. 이거를 하나씩 까야 돼요. 이게 다 보상을 주는 거기 때문에 그냥 넘겨야 될 부분이 하나도 없다는 거죠. 제대로 좀 하고 싶은 분들은요. 그리고 이 게임은 전투 참가 인원수도 정말 많아요. 이거 제가 아직까지 9명밖에 출전하지 않지만 여기 보이시죠? 한 명 더 출전할 수 있습니다. 더 나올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죄송합니다. 뽑기를 존나게 많이 뽑아야 돼요, 이거는. 그리고 이 캐릭터들이 또 등급도 정말 다양하게 있습니다. 자, 밑에서부터 normal, rare, S, SR, SSR, SSR 플러스, 레전드까지 정말 많이 나눠져 있습니다. 끝도 없이 뽑아야 돼요. 자, 이렇게 할 게 많은데 잠깐 접속해서 강해질 수 있겠습니까? 한마디로 자동반, 수동반, 반반 게임입니다, 이거.
이 게임은 본인이 웹툰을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한다. 막 꿈에서도 웹툰 꿈을 꾸고 막 그런다. 그리고 시간이 많지도 적지도 않은 분들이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다른 분들은 글쎄요. 현재 오픈 기념 이벤트가 많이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빨리 시작하시는 분들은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제 리뷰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